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번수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번수다. 예, 우리가 이런 경우가 가끔 있죠. 맞춤 정장 원단이다. 양복을 한다. 요즘 양복 맞춰 입는 사람은 별로 없죠. 기성복을 주로 사는데 기성복도 마찬가지라 생각됩니다. 어떤 양복 그걸 할 때 원단을 따질 때 120수다, 130수, 150수 원단이다 이런 얘기 하죠. 네, 저도 예전에 양복 이렇게 하러 갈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여기에 수가 뭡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인터넷에 올라왔어요. 저도 사실은 예전에 이것이 수가 무슨 것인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요번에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광목과 순면이 어떻게 다르냐라는 질문을 주셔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와서 수라는 이런 게 있어서 예전에 찾아봤는데 이게 한자로 어떻게 쓰더라 하는 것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막 굉장히 오래 걸려서 좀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 뭐냐, 그리고 광목과 순면, 그리고 막 옷감과 관련된 낱말 몇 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원단이다. 원단 할 때 그렇죠. 이때는 한자를 이렇게 쓴다. 근원 원자다. 비단 단자다. 비단 단자를 쓴다. 실사변에 계단 할 때 단이죠. 사전에는 모든 의류의 원료가 되는 천을 원단이라고 한다. 그렇죠? 막 이런 것이 있다. 그 원단하면 또 우리가 기지라는 말을 하죠. 기지. 양복 기지가 어떻다. 양복을 만들 때 쓰는 옷감을 속되게 일러서 기지라고 한다. 네. 기지 바지가 어떻다. 이 옷은 기지가 참 곱다. 막 이렇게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이 기지는 이제 국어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순 우리말이 아니고 사실은 일본어에서 온 말이다. 막 발음으로는 기지 이렇게 된다. 이걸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본 말이므로 천으로 순화를 하라 막 이렇게 돼 있지만 아직도 기지란 말을 많이 쓴다. 이걸 이제 일본 글자로 쓰면 이제 기지 이렇게 쓰고 한자로는 생지 또는 소지다 이렇게 씁니다. 네. 이걸 이제 기지라고 하는데 일본 사전에서 기지의 내용을 찾아보면 본연의 그대로의 성질이다. 원래 그대로의 성질, 그런 상태, 또 본바탕, 본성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또 두 번째 설명으로 옷감, 천을 기지라고 한다. 또는 유약을 바르기 전에 도자기, 그렇죠. 도자기를 흙으로 빚어서 유약을 바르기 전에 그 상태를 이제 기지라고 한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옷감 원단이라고 할 때 많이 쓴다. 그렇죠. 또 두 번째 의미로 쓴다. 이런 말도 가끔 쓰죠. 빵기지다. 빵기지. 예, 빵생지를 얘기한다. 네, 이것은 우리말로는 이제 반죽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중심이 되는 맞춤 원단, 정장의 원단에 120수, 130수, 150수가 뭐냐? 이 수라는 것은 찾아보니까 방적 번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번수다, 손숫자다. 뭔가 숫자, 수학할 때 숫자 수가 들어갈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라 손숫자가 들어간다. 이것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말이 아니다. 우리가 쓰는 용법이 아니다. 일본식 한자 용법이다. 손수가 들어간 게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번수를 찾아보니 우리가 쓰던 용법이 있습니다. 예전에 대궐에서 차례로 깃발을 들고 호위하는 일을 맡아 하던 사람, 번기수다. 궁궐에서 이렇게 일하는 뭔가 군사 같은 사람들, 이제 깃발을 들고 뭘 호위하는 것을 번수라고 했다. 우리 사전에는 원래 우리가 예전에 쓰던 용례는 이것밖에 없다. 그런데 이 기지에 대해서 번수는 일본과 관련된 낱말인데 이게 우리 사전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또 다른 뜻으로 앞에서 번기수 아닌 올라와 있어서 설명을 보니 실의 굵기의 단위를 나타내는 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주로 영국식과 미터식이 막 공통식으로 하는데 이런 게 있다. 저도 뭐 섬유를 잘 모르므로 자세히 못합니다만은 어쨌든 실뭉치가 있다. 실뭉치의 어떤 무게와 거기에서 뽑아낼 수 있는 실 가닥의 길이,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숫자를 매겼다는 것이에요. 영국식은 1파운드 무게의 실의 길이, 그래서 실을 뽑아냈을 때 면사는 뭐 몇 미터까지 뽑아낸다. 또 마로 된 것은 몇 미터까지 뽑아냈을 때 그것을 각각 1번수라고 한다. 그렇죠? 그리고 숫자가 올라갈수록 더 길게 뽑아낼수록 실이 가늘어지겠죠. 그렇죠? 숫자가 올라갈수록 가늘어진다. 이때 이제 말하자면 영어로는 apostrophe S를 붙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미터식, 야드가 아니라 미터식을 할 때는 실 1kg을 가지고 그것을 1km를 쭉 실을 뽑아냈을 때 그것을 1번수라고 한다. 그러면 실 1km를 가지고 말하자면 2km를 뽑아낸다든지 뭐 할 때는 이제 번수가 달라지는 것이에요. 이것도 더 길게 뽑아내기 때문에 숫자가 더 올라가죠. 그래서 어쨌든 번수라는 그런 글자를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보니까 데니어라는 것도 아마 실과 관련된 것인 모양인데 이것은 숫자가 클수록 실이 굵어진다 해서 있는데 이것은 막 제가 잘 모르므로 번수가 있고 또 데니어라는 막 그런 기호를 쓰는 것도 있다라는 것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여기서 120수, 130수, 150수 할 때 수는 말씀드린 대로 방적, 실을 뽑아내는 어떤 번수다. 이것이 우리식 한자 용법이 아니기 때문에 수라는 게 좀 의미가 팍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것을 일본식으로 읽으면 이제 반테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수가 무슨 의미냐 했을 때 일본의 사전을 찾으면 손숫자를 적어 놓고 설명이 막 열 몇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종류를 나타내는 번호냐 아니면 어떤 차례를 나타내는 번호냐 막 둘이 가장 가까워서 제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만 어쨌든 번호로 매기는 어떤 몇 번째 차례 또는 순서를 나타내는 그런 용법으로 손숫자가 들어가서 우리는 이것을 줄여서 원래는 120번수, 130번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번을 빼버리고 120수, 130수, 150수 이렇게 쓴다. 막 이렇게 일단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보면 이제 자료를 보니까 이 어떤 옷감이 있는데 슈퍼 120 apostrophe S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은 또 무슨 뜻이냐? 이렇게 120수 이렇게 쓰지 않고 왜 이렇게 영어로 쓰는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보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영국의 바워로빅스라는 아마 회사가 있는 모양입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120 apostrophe S 이렇게 붙인 것은 쉽게 말하자면 120수다, 이렇게 S 붙인 거나 수다 마찬가지다. 그러한 순모를 얘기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S라는 것은 스피닝이다. 스피닝. 이것은 이제 방적 실을 이제 뽑아낸다는 그 영어를 줄여서 이렇게 S로 표기하고, 우리는 한글로 표기할 때는 수, 그리고 한자로 표기할 때는 번수해서 손숫자를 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것을 표시할 때 특별히 양털의 굵기, 막 순모라면 모는 이제 양털을 얘기하죠. 양털의 굵기를 표시할 때는 특히 슈퍼라는 것을 붙여서 슈퍼 120S 하면 슈퍼 번수다. 이것은 또는 원료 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모양이에요. 앞에서 우리가 그냥 번수 해놓은 것은 말하자면 방적 번수라고 하는데 슈퍼로 들어가면 막 양털을 굵기를 나타내는 것이다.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글쎄요, 깊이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몇 수, 몇 수 할 때 이것은 손숫자를 쓰고 영어로는 이렇게 apostrophe S를 써서 실의 굵기를 표시한다. 숫자가 많을수록 실이 더 가늘어진다. 그렇죠? 그러면 120수 원단으로 만든 양복과 150수, 200수 올라갈수록 만든 원단의 차이는 숫자가 올라갈수록 실이 더 가늘어지므로 옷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하게 된다. 그렇겠죠? 그것은 어떻게 보면 고급이다. 고급이 더 좋으냐 안 좋으냐는 것은 쓰임의 용도에 따라서 다르겠죠. 아주 숫자가 많은 가는 것으로 만든 원단은 구겨지기 쉽고 상하기 쉽고 뭐 좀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적정한 용도에 따라서 적정한 번수의 어떤 말하자면 실을 가지고 원단을 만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오는 이제 광목과 순면이 어떻게 차이가 있느냐, 같은 말이냐라는 이제 질문을 해 주셨는데, 제가 보건대는 저도 뭐 이쪽 잘 모르기 때문에 글자 그대로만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이 광목이라는 것은 이 광이 넓을 광입니다. 그렇죠? 넓다는 것이에요. 넓은 목은 무명을 얘기합니다. 무명, 면, 목화, 목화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무 목자가 들어갔죠. 예를 들어서 장갑 중에 목장갑이 있습니다. 그렇죠? 목장갑 할 때 그것은 목화 무명으로 만든 것이다. 이렇게 되죠. 이것은 광목은 넓은 말하자면 무명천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막 예전에 말하자면 근세 일본에서 많이 들어와서 외포라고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무명실로 서양목, 서양에서 만들었다. 이 당시에 구한말에는 조선에는 말하자면 기계가 수작업으로 하는 막 그런 물레 같은 걸로 해서 하는 그런 것밖에 없어서 폭이 좁은데, 서양에서는 기계화가 돼 가지고 방적기에서는 굉장히 넓은 넓은 천을 만들었다. 그것이 광목이라는 것이에요. 처음에는 조선에 없었다. 옛날에 수입품이었다. 주로 이제 일본을 통해서 수입이 들어왔다. 그래서 너비가 넓게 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광목이라고 한다. 예. 그러면 순면이란 것은 무엇이냐? 순전히 면으로만 되어 있다. 혼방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렇죠? 다른 것이 들어가지 않고 면으로만, 무명실로만 했다. 다른 것이 전혀 섞여 있지 않은 면, 그것이 순면이다. 그렇죠? 무명실로만 짠 것이다. 무명과 딴 것을 섞지 않았다. 그럼 광목은 뭐냐? 광목도 무명실로만 짰다. 그렇게 보면 두 낱말의 차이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무명실로 짠 것은 똑같다. 그렇죠? 재료는 똑같은 것이다. 그래서 재료 면에서 보면 이거나 이거나 같은 말이다. 그렇지만 광목은 넓이가 폭이 이렇게 상당히 크게 짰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광목이냐 광목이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가 된다. 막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광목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무명실로 짰는데 넓게 짰기 때문에 광목이라 한다. 순면은 섞여 있지 않았다. 면이라는 것은 마찬가지다. 면은 무명실이다. 그렇죠? 무명실로 짠 것이다. 그래서 어떤 재료로 보느냐 아니면 크기, 넓이로 보느냐 이것이 다르고, 순면도 물론 넓게 짤 수 있겠죠. 지금은 기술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만 이 말이 광목이란 말이 나올 때는 말하자면 막 1800년대 말이다, 막 19세기 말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때는 조선에서 짜던 것은 폭이 제한이 돼 있는데 서양식 수입은 이렇게 크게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광목으로 돼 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말하자면 올이 좀 성기고 좀 거칠고 하는 그런 것은 있겠죠. 그 이후에는 상당히 발달해서 순면으로 아주 촘촘하게 더 부드럽고 곱게 이렇게 짤 수 있겠다. 그래서 원래의 광목 말이 지금까지 그대로 또 그 제품 그대로 이렇게 남아져서 전해 와서 이렇게 두 개가 좀 구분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무명이라고 했는데 무명이라는 것은 말은 사전에서는 순 한글로 쓴다. 그렇지만 원래를 따지면 중국말 목면이다. 그렇죠. 목면이라는 것은 목화에서 나온 면이다. 면은 솜이죠. 목화에서 솜을 만들고 솜에서 실을 뽑아낸다. 그래서 무명이라고 한다. 그래서 무명으로 만든 것과 면은 같은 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광목에 대해서 조금 더 기술적인 것을 좀 전문적인 내용을 제가 어떤 자료를 좀 뽑아봤습니다. 광목이 정확하게 뭐냐? 광목은 기계 방적사다. 기계로 짠 것이다. 그래서 넓게 짤 수 있다는 것이죠. 기계 방적사를 짠 면직물이라는 것은 무명으로 짠 것이다.
뭐 지금은 순면일 수도 있고 좀 다른 것이 섞일 수도 있겠죠. 예전에는 같은 순면인데 넓게 짠 것이다. 폭이 넓은 것이 특징이다. 폭이 넓다. 그리고 19세기부터 수입해서 사용했다. 광목은 옛날에는 조선에서 못 만들었다. 그죠? 왜냐하면 예전에 조선에서는 손으로 수직기, 손으로 이렇게 짰기 때문에 폭이 좁았다. 폭이 좁은 무명에 비해서 광목이라 했다. 그럼 폭이 얼마나 커졌느냐면 90cm 이상으로, 90cm 이상으로 이렇게 커진 것이 광목이다. 그러니까 기계로 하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그래서 가격도 싸고, 이걸 이제 하얗게 희게 표백을 하쓰는데 이불이나 의복으로 많이 썼다. 지금도 보면 광목 이불이다. 그렇죠. 광목천으로 이불을 할 때 많이 한다. 옛날부터 그랬기 때문에 그것이 남아 있어서 이름도 광목으로 그대로 쓰고 있다. 그리고 옷으로도 폭이 넓기 때문에 옷을 만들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불이나 의복으로 많이 사용했는데 좀 질기고 또 습기를 잘 빨아들이고 또 보온성도 좀 있어서 상당히 많이 썼다. 이때부터. 지금도 옛날 그 형태의 것은 광목이라고, 그 이후에 좀 가늘게 쓰고 이런 것은 아마 막 순면이라든지 막 이렇게 얘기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920년에 수입 직물의 70% 이상이 광목이다. 주로 일본에서 들어왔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안 되겠다. 그래서 조선 물산 장려운동 하면서 인촌 김성수 선생이 23년에 경성방직을 만들죠. 지금 영등포에 있는 경방과 전신이죠. 경성방직에서 삼성표를 만들고 태극성표 두 개를 만들었어요. 삼성표는 아주 좀 고운, 그렇죠? 고운 그런 천이고, 태극성표는 조금 성긴 일반적인 막 그런 제품을 만들어서 많이 선전하고 팔았다. 그것이 광목이다. 그러면 광목과 어떤 순면을 비교해 달라 하면 크기로 봤느냐, 재료로 봤느냐. 재료는 같은 것이다. 그렇죠? 그러면 얼마나 더 아주 곱게 짰느냐, 좀 성기게 짰느냐, 그리고 폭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데서 좀 달라진다. 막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원단, 예, 원단이란 말은 단은 비단 단자를 쓴다. 기지라고 할 때는 이것은 일본에서 온 말이다. 100수, 120수 할 때 수는 번수의 손숫자를 딴 것이다. 그리고 광목의 광은 넓을 광에 목화할 때 나무목이다. 순면이다. 이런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